안녕하세요. 휴양떠나기입니다. 벌써 제 차가 출고된 지가 일 년이 넘었네요. 그래서 일 년 사용 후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 차는 처음에 현대 스타리아 라운지 구 인승으로 출고돼서 유니캠프로 캠핑카로 개조 의뢰했습니다. 그래서 차량 등록증에도 차종은 대형 승용으로 되어 있고 차명은 유니캠프 스타리아 팝업 루프 캠핑카로 되어 있고요. 오 인 탑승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. 일 년 전 이 차 현대에서 차량 가격은 약 라운지 구 인승 풀옵션을 해서 썬루프만 빼고 한 사천오백 정도 들어간 것 같고요. 유니캠프의 캠핑카로 개조비용이 한 삼천오백 정도, 토탈 팔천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차량 등록, 취득세, 등록세, 남바 다는비가 약 한 육백구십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제가 한 일 년 동안 한 만 팔천 킬로미터 탔고요. 그래서 엔진 오일은 두 번 교환했습니다. 일 년이 되어가 보니까 보험료도 들더라고요. 그래서 보험은 제, 저희가 지금 부부 한정으로서 한 사십팔만 원 정도 들어왔고요. 자동차세는 승용이다 보니까 일 년에 두 번 내는데 올 일월 달에 일 년 거 선납으로 냈습니다. 일 년 거 선납 내다 보니까 오십삼만 오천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차를 일 년 동안 타보면서 추억이 많습니다. 이 차 덕분에, 음, 출고된 지 한 달도 안 됐을 때 엠비씨의 신박한 네 바퀴에도 출연해 봤고요. 일 년 지나서는, 음, 케이비에스 생생정보에도 출연해서 많은 추억을 준 차입니다. 이 차의 장점은, 예, 승차감이 좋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길이 좁고 높은 곳 차박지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한 예로 뭐 다 아는 육백마지기, 정선의 양떼목장, 영월의 마추픽추 같은 높은 곳 차박지에 올라가서 전망을 구경할 수 있던 게 아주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 년 동안 제 추억을 이렇게 되살려보면 저희들이 작년에, 어, 제주도 두 달 이 차로 여행했던 게 아주 추억에 많이 남고 있습니다. 음, 뭐 단점으로 말할 것 같으면 뭐 좁다는 거죠. 거기엔 다 내포되어 있지만 특히 화장실 문제가 제일 문제인데, 화장실은 이 차 출고와 동시에 포타포티를 사갖고 항상 비상용 갖고 다녔는데 최근에서 사용해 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까지 편하지만 아직까지 큰 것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한번 지금 한번 포타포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포타포티는 저희들이 이제 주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죠. 이렇게 열면 바로 되고, 이런 식으로 포타포티 사용했습니다. 뭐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지만 처음 보는 분도 있을 겁니다. 이 포타포티 하면 뭐 이동식 수세식 변기라고, 요강이라고 하면 표현하면 됩니다. 여기다 싸고 하면 뭐 냄새도 거의 나지 않고요. 또 하고 나서 처리하기도 너무 편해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들고 가면 집에 가서 다 처리하면 딱 좋습니다. 어, 이제 나머지는 그 한여름에 더웠을 때 그 샤워 문제인데, 남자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 여성분들이 약간 샤워하는 게 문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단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차 저 이제 활용도인데, 뭐 제가 많이 설명했지만 정말 편하게 잘 돼 있어요. 알뜰하게, 알차게, 알차게 잘 돼 있어요. 이 차 활용도에서는 아무래도 이 차의 장점인 루프탑이겠죠. 예, 루프탑은 저희들은 거의 올려놓고 사용하고 한 겨울만 빼놓고는 다 올려놓습니다. 평상시는 올려놓으면 공기순환도 되고 실내에서 생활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항상 올려놓고요. 제일 장점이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활용 능력 제일 많이 하는 것은 이 냉장고입니다. 이 냉장고는 보시다시피 저희들은 뭐 사십오 리터인데 이, 이 정도면 저희들은 둘이 두 식구가 뭐 충분하진 않지만 사용하는데 그렇게 불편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커튼, 이게 다 아마 커튼으로 되어 있는데 요게 생각보다 불빛이 바깥 외부로도 잘 안 나가고 바깥 불빛도 잘 안 들어와서 음, 저녁 때 취침할 때 아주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차 중에는 다 수납이 제일 좁아서 제일 문제인데, 그나마 세미 캠핑카 중에는 이 수납 공간이 저희들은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. 이 두 칸 다 밑이 지금 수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수납 공간이 이, 이 정도로 넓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게 다 지금 수납 공간입니다. 여기까지 나오, 최대한 여기까지 나오는 수납 공간이고요.
이렇게 해서 뭐 간단하게 여기다 응? 가스 놓고 이렇게 간단한 조리 같은 걸 할 수 있고요, 밑에서. 그래서 아주 뭐 이 수납은 적절하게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. 냉난방은 어떻게 이용하는지, 저희들은 냉방은 주로 이제 선풍기, 여름에는 선풍기, 그래서 창문 열어놓고 루프탑 올리고, 그 다음에 무시동 에어컨을 이용해서 여름철을 보내고 있어요. 요 지금 무시동 에어컨 설치했고요. 작년 팔월경에 설치했기 때문에 확실한 여름을 잘 못했어요. 그래서 그 당시만 좋았는데 올 여름을 확실히 지내봐야 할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에어컨은 좀 소리는 크지만 시원했던 것 같아요. 난방은 이제 무시동 히터, 그 다음에 이제 밤에 잘 때 전기장판, 그 다음에 보조로 전기 히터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이게 냄새 난다든가 무시동 히터 틀 때 그 소리 이런 거를 해 전기로 하는 전기 히터로 이용하고 있는데, 여기에 또 조용하고 성능도 괜찮더라고요. 요 히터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무시동 히터가 고장 난다든가 그걸 대비해서라도 전기 히터를 항상 부피도 작고 그래서 가지고 다니면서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. 이 차 덕분에 저희 부부는 많은 추억을 쌓게 되었습니다. 앞으로 더 여행하고 싶은 곳은 전국 멋있는 곳 다 하는 것도 좋지만 울릉도 여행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. 꼭 가고 싶고요. 이것으로서 제 차 일 년 사용 후기 아닌 후기와 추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